팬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기준 기록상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준 기록상 시상식 마치겠습니다.
또 뭐 다들 몸 상태도 완벽치 않았고 어, 경기력도 많이 떨어지는 상태였는데 그래도 이겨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이번 시즌에 기회가 몇 번 왔는데 그걸 못 잡아서 항상 마음 한켠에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승리하고 또 연습했던 게 잘 된 것 같아서 또 좀 한을 좀 풀었습니다. 팬분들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 어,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
한 이 주라는 시간이 좀 지났었는데 또 저희도 많이 팬분들이 그리워서 열심히 훈련하고 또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잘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시합장에 와가지고 많이 노력했습니다. 돌아온 남자부 기대해주세요.